달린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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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확하게 버그는 아닌데, 정확하게 버그는 아니에요. 게임 시스템상의 허점이지. 야, 맵의 끝까지 가볼까? <laughs> 약간 야, 이펙트 자꾸 쌓이니까 렉 걸린다. 없어, 없어. 이거 무한 반복되는 맵이에요. 튕겼어! 아, 이거 이펙트 봐봐. 이거 때문에 지금 렉 걸린 거거든. 브루나 타격할까봐 없어지잖아. 이펙트가 그래도 남아있나 보네.
꽤 lag 걸려. 약간 브로냐가 블랙홀을 던지는데 블랙홀 저것도 그 피격 판정이 있긴 있어요. 피격 판정이 있어가지고 니토가 저 블랙홀을 피격 대상으로 인식을 했을 경우에 저 블랙홀의 일정 사거리 블랙홀 뒤로 해서 그 일정 거리를 유지하거든요.
少女 前線。
근데 너무 멀리 있으니까 일정 거리를 유지를 못, 네, 너무 멀리 있으니까 일정 거리가 계속 유지되는 상태에서는 내가 다가가 니토한테 공격을 못하니까 계속 달리는 거예요. 근데 저 블랙홀이라는 거 저것도 결국에는 그 소환물 개체고, 저 소환물 개체를 사라지게 하려면은 소환물 개체를 사라지게 하는 스킬이 또 작동을 해야 돼요. 근데 저 아군이 무빙하는 게 아니라 제대 전체가 진군하는 이 상태에서는 어떤 스킬도 동작을 하지 않아요. 오히려 그 스킬 사용 자체가 그 중간에 취소되는 경우도 있고 해서 지금 블랙홀 자체가 사라지지 않으니까 계속 블랙홀이 유지되고 소환되고 그런 상태가 유지되는 상태니까 저희 계속 앞으로 뛰는 거예요. 네? 귀여운 소리인데요? 카와이. 네, 계속 달리고 싶었는데 렉을 버티질 못하네. <laughs>